그러면 어젯밤에는 파이리와 함께 식사를 완료했는데요. 여기 잎새코 아저씨와 대화해볼게요. 어, 너는 오늘 나가서 다시 한 번 더 조심해야만 할 거야. 하고 이렇게, 어, 안전히 놀으라고 잎새코 아저씨가 말하는데, 좋은 아침이야 웨이브. 또 파이리가 반겨주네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자 라고 하는데, 어, 뒤쪽에 갈 길이 없나? 아, 집 뒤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아, 몰랐어요. 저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어, 여기 주위에 포켓몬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밑에 한번 내려볼까? 어, 밑에 내려오니까 어떤 숲, 언덕에 왔는데, 아, 이게 그 마을을 볼 수 있는 그 언덕이네요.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제가 몰랐어요. 아, 뭐 밑에는 내려가는 길이 없, 없고요. 화살표가 없으니까 지도에. 파이리 어디냐? 아, 파이리가 달려오네요. 저, 저쪽에 그 언덕 때문에 갇혔었나봐요. 그러면 제가 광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름방학이니까 학교에 가진 않네요. 어, 광장으로 오는 와니까 또 무슨, 어? 얘는 판짱하고 쪼마리 아니, 아니야? 이봐, 판짱, 판짱과 쪼마리. 윽, 뒤에, 뒤에 써있으라고. 아, 이봐, 그렇게 굴지마. 너희 둘은 여름방학을 잘 즐기고 있니? 당연하지. 우리들은 여름방학을 잘 보내고 있어. 응, 여름방학은 정말로 최고야. 하고 서로 다 좋아하네요. 학교에 안 가니까. 아, 그나저나 파이리, 너는, 너희들은 밤에, 아, 학, 밤에 학교의 소문을 들었었지? 그렇지? 학교? 밤에? 소문을 못 들었나 보네요. 엥? 우리들은 들은 게 없는데? 무슨 소문? 음, 그들이 말하는데, 어, 바, 학교는 바, 밤에 학교에서는 유령들이 나타난대. 뭐, 뭐라고? 유, 유, 유령들? 그래. 나는 어디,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어, 그 소문은 주위에 돌고 있어. 그들이 말하는데, 어, 학교 교실 안에서 목소리가 들려온대. 어, 너무 더워 라는 함성과 말이야, 소음과 말이야. 그리고 네가 뒤에 돌아봤을 때, 어, 파란색 불들이, 어, 그, 둥둥 떠있다 하네요. 뿌! 라고 해서 깜짝 놀랐는데, <laughs> 으악! 가가지고 파이리가 놀, 깜짝 놀라서 쓰러져 버렸네요. 파이리! 어, 어쩔 줄 모르네. 판짱하고 쪼마리가 너무 깜짝 놀래켜가지고.
파이리가 잠시 쓰러져 있었는데 주위를 <laughs> 둘러보네요. 엥? 내, 내가 어디 있는 거지? 기억이 안 나니? 너는 그냥 갑자기 쓰러졌어. 또 깜짝 놀랐네. 으악! 하면서 도망가네. 우와, 이거는 새로운 거네. 나는 너가 그런 유령 같은 거 때문에 그렇게, 어, 겁쟁이인지 몰랐어. 그래, 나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가 두려워. 음, 그럼, 그렇다면, 어, 그 유령들이 오늘 밤에 우리 집, 너희, 너희 집에, 어, 나타날, 나타날 수도 있겠구나. 아! 하고 놀랐는데, 아하, 그, 그, 정말 재밌네. 나는 네가, 아, 나는 내가 너의 약점을 찾은 걸 믿을 수 없어. 너는 정말로 겁쟁이구나. 어, 유령들에게서 그 공격하지 말도록 주의해. 하면서 이렇게 나가버리네요. 파이리가 슬픈 얼굴을 짓고. 윽, 나는, 어, 유령 이야기를 들, 들을 수 없어. 정말로 들을 수 없어. 음, 어, 이렇게 아침을 시작해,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유령 이야기를 생각하지 않, 않고 싶다면, 어, 않고 싶어. 그래가지고, 아, 오늘 모험을 떠나고 싶다고, 어, 마음이 내키지 않나 봅니다. 미안해, 웨이브. 아마도 내일 그렇게 하도록 하자. 알겠지? 라고 하네요. 유령 때문에 놀라가지고 파이리가 무서운 이야기를 싫어하나 보네요. 밤, 그날 밤이라는데, 어, 밤에 학교를 보여주네요. 갑자기. 유령들을 보여주려는 건가? 뭐 고스트 타입 포켓몬일 것 같은데, 어, 보르그 교감 선생님이 여기 계시네요. 윽, 내가, 어, 이 학교에 왜 뭐, 아, 그, 그 경, 경비하는 건가 봐요. 밤에 학교를. 분명히, 어, 이것은 교, 나, 나처럼 교감 선생님 밑에 있는, 어, 선생님의 일인데, 교장 선생님은, 어, 유령 이야, 그, 고, 유령 이야기를, 무서운 이야기를 정말로 신중하게 받아들인 것 같아. 나도 그가, 어, 우리들에게 잠시 쉴 수 있으면 좋겠어. 정말로. 내 뜻은 나는 정말로 유령들이 존재하다고 믿진 않아. 그래, 분명 아니야. 그런 소문들은, 어, 바보 같은 사-, 포켓몬들이 믿는 거니까, 믿는 거짓말일 거니까. 그래, 맞아. 내가, 어, 그냥 이 정도로 하도, 하고 마을 카페로 가는 게 좋을 것, 좋을 것 같다. 아마도 내가 그 뭐지? 디스카운트 할인 음식 먹는 거 할인 받으려고, 어, 가는 것 같은데 더워. 어, 어디서 말씀, 말이 나오네요? 엥? 그 목소리가 방금 뭐였지? 정말로, 정말로 더워. 어, 밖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누굴까? 하고 보르고 교감 선생님 밖으로 나가네요.
엥? 아무도 없는데? 어, 잠시 무서운 브금이 나오네요. 마치 정말로 더워 라고 누군가 다가오는데 보르고 교감 선생님한테 정말로 정말로 더워? 하고 보르고 선생님이 으악! 하고 놀라, 놀라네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다음날 아침 일어나는데 교감 선생님이 납치된 걸까? 병원에 입원한 걸까? 한번 밖에 나가볼게요. 어제는 그 파이리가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가가지고 그 기운이 안 났는데 오늘은 어떨까요? 어, 다시 활기찬 마-, 마음으로 나오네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자. 다음에 일단 어젯밤에 학교에서 무려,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처음에 광장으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레트라고 로토스가 말하는, 말을, 대화를 하네요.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나도 정말로 모르겠어. 내 생각에는 그냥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어, 파이리하고, 어, 어른들이 파이리하고 그 물짱이가 오는 걸 봤네요. 아, 여기 파이리와, 어, 물짱이구나. 정말로, 정말로 좋은 타이밍이야. 정말로 좋은 타이밍이야. 너희들은 보르그 교감 선생님을 본 적이 있니? 어, 여러분의 뜻은 교감 선생님 말이에요. 어, 그에 대해서 무슨 일이죠? 어, 그는 이 아침에, 이 아침에 학교에서 의식을 잃은 채로 찾아졌어. 뭐? 그는, 어, 어젯밤에 학교에서 순찰을 하고 있었다고 말하는데 그는 아무, 아무것도 기억하지, 기억해내지 못해. 그는, 어, 너무 무서운 걸, 무서운 무언가를 보고 기절했, 기절한 것처럼 보여. 네? 무, 무, 무서운 거요? 어, 너도 그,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아, 아, 어, 나는 모르겠다. 어, 보-, 우리가 말하는, 말하는 거는 보르그야. 아마도 그는 그가 일하, 순찰한 도중에 잠들어, 잠들었던 걸, 어, 그러니까 잠들었다는 걸, 어, 알려주고 싶지 않아서, 어, 지금 그렇게 딴쳐, 딴짓 하는 거라고 레트라 아저씨가 말하는데, 어, 보르그 교관 선생님을 약간 비웃는 그런, 어, 말이네요. 음, 내 생각에는 그나저나 그건 정말로 중요하진 않아. 그래가지고, 어, 보르 학교로 들어가 볼까? 밤에만 나온, 일단 학교로 가볼게요. 보르그 선생님이, 교관 선생님이 안 계시는데? 어, 여기 파울리 선생님하고 교장 선생님하고 다분히 간호사 선생님이 있네요. 정말로 말이야. 어, 교감 선생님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라고 말씀하시네요. 어, 여러분은 교감 선생님이 걱정되어 오신 건가요? 고맙습니다. 정말로 상냥한, 아, 어, 학생들이시군요.
저는 교관 선생님이, 어, 당신이 멈, 들렸다는 게, 들렸다는 거, 들렸다는 걸 들었다는 게 매우 기쁠 거예요. 어, 교장 선생님이랑 다시 얘기해버렸다. 넘어갈게요. 다분히 간호사 선생님이랑 얘기할게요. 교장 선생님은 잘, 어, 잘 있어요. 그는 그의 집에서 쉬고 있답니다. 하고 이렇게 선생님끼리 모여가지고 대화를 나누네요. 그렇다면, 어, 파이리가 내 뒤에 안 따라오네. 아, 저 뒤쪽에 따라오네요. 그렇다면, 어, 여기 나무고, 여기 부두에는 아무도 없네요. 그러면 제가 무슨 의뢰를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교관 선생님이 좋아. 나는, 어, 곧 학교에 가길 원해. 어, 이렇게 말하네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제가 그 뭐 의뢰 하나 해볼게요. 무슨 의뢰를 할까? 요테리가 있고 깜놀버슬이 있고, 깜놀버슬인가 제가? 하여튼, 어, 여기 매깅. 오! 바, 반기라스 아니다, 마기라스? 데기라스, 마기라스죠? <laughs> 자, 죄송합니다. 마기라스는 에버라스, 데기라스, 마기라스니까 반기라스라는 포켓몬 없어요. 후딘도 있고, 리자몽도 있고, 세비퍼도 있고, 어, 마자용, 로토무, 마릴리, 위에 깜놀버슬. 잠시만요. 위쪽으로 올라와 볼게요. 포켓몬이 하도 많이 생겨가지고 먹고자. 어, 얘는 저의 진화 포켓몬, 어, 늪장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탕구리였던가? 탕구리인가? 위에, 어, 얘는 야옹마네요. 못냥인가? 아니야, 야옹마일 거야. 조루아도 있고, 라이츄가 있고, 랄토스가 있고. 밑으로 내려가 보자. 어, 아니야. 오! 얘는 망나뇽인데? 얘는 이름이, 이름을 까먹었네. 드레디어 진화 전 포켓몬인데. 칠일이, 그래요. 칠일이가 나오네. 어, 아무래도 저는 매깅을 도와줄래요. 어, 리자몽하고 후딘하고 마기라스를 나중에 쓰고 싶어서, 어, 매깅이 무슨 요청할까요? 사 층 훈련에 동굴 사 층에서 아이템을 찾아달라는데, 어, 매깅에 의뢰를 이렇게 등록했고요. 제가 던전으로 떠나겠습니다. 뭐 던전 하나 클리어하면 그 교감 선생님이 원서, 어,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실 것 같아요. 다음은 팀원을 골라야 되는데, 어, 무슨 팀, 무슨 멤버를 고를 수 있는지 볼게요. 어, 아, 얘는 그 누구냐? 얘가 누구였지? 보만다는 아직도, 어, 놀자판이네요. 사용하지 못하는 거 보니. 에몽가 쓸까? 어, 저 에몽가 쓸래요. <laughs> 에몽가 해보고 싶어서 마그나게이트 무한대의 미궁 추억을 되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그 에몽가한테 루플렛, 아니다, 뱅글을 하나 줄게요. 공격력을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아이템을 정리할게요. 아이템을 보관한다. 피피 회복제 한, 아니다, 하나만 보관하고, 나머지 다 보관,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고. 그다음에 제가 던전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던전에 들어가면 이거 팀 리더를 바꿀 수 있나? 아, 리더는 못 바꾸나 보네요. 아, 바꾸, 리더, 그 팀 리더를 바꾸고 싶었는데, 다음에 에몽가가 세니까, 그 리피, 저는 림피아와 같이 가도록 하고요. 에몽가를 혼자 가도록 냅둘게요. 일단 저는 저기 에메라 스톤을 줍고 싶기 때문에 방어, 아, 방어력을 올려주는 거네요. 데미지를 낮춰주는 거 저에게 지닐게요. 에몽가가 레벨 삼십이고, 그 마릴리는 레, 마릴리하고 님피아는 레벨 십팔, 십구거든요. 이건 두 번 연속 공격하는 에메라 스톤입니다. 역시 에몽가가 세네요. <laughs> 줄무마가 한 번에 쓰러져 버렸는데, 저는 물대포를 쓸게요. 아, 이게 지금 공격 보이시죠? 이, 이게 빨간색, 아니 그 빨간색이래. 그 파란색 세모 모양이 있고, 어떤 거는 어, 주황색 원이 있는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게 효과가 굉장한지 아닌지 그걸 나타내는 것 같아요. 동그라미는 보통 효과인 것 같고, 그 물대포 같이 어, 파란색 그 뭐냐 파란색 화살표 삼각형이 뒤 반대로 돼 있는 거는 아무래도 효과가 안 좋은, 상성이 안 좋은 그런 공격 같아요. 일단 티, 어, 저기 견고, 티고라스, 아, 티고라스, 견고라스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물대포 쓸게요. 분보레, 아, 찌리공에게. 어, 이번에는 없어져 버렸네? 그, <laughs> 어, 그 뭐냐. 초록색, 그, 모양, 모양들 말이에요. 그, 파란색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 원. 이게 뭔지 제가 나중에 찾아봐야겠어요. 그 설정이나 메모 같은 데 봐가지고, 효과가 굉장하다 뭐 그런 게 아닌가 봐요. 어, 이 층에, 자, 뭐, 방금 뭐라 나왔냐? <laughs> 제대로 못 읽었거든요. 설정 가가지고, 어, 메시지를 볼게요. 이 층에는 기절한 포켓몬이 있습니다. 그 포켓몬에게 과, 어, 사과를 주세요. 라고 하네요. 기절한 포켓몬이 있다고 여기에? 어, 어떤 포켓몬일까요? 그 사과를 주게 되면 도와준 덕분에, 도와준 덕분에, 아, 이게 뭔지 알았어요. 그 초록색 원, 주황색 원하고, 어, 그 파란색 세모가 보였죠? 그게 연속 두 번 공격하는 거를, 제가 연속 두 번 공격하는 거를 그 에메랄드 스톤을 꼈잖아요. 마릴리에게. 이, 그 모양이 나오면, 모양이 나오면 연속 두 번 할 수, 공격이 연속 두 번 하는 그런 건가 봅니다. 그렇죠. 또 연속 두 번 했죠. 모양이 나오니까. 근데 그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오면 연속 두 번 한다는 건데, 공격을.
어, 그 세모 모양은 뭐고 동그라미 모양은 뭐고 그게 저도 모르겠어요. 동, 세모 원은 확률이 더욱더 낮다는 건가? 동그라미 원에 비해? 잠시만요. 어, 님피아가 상대 모노두를 쓰러뜨려줬고요. 설정 가서 읽어봐야겠어요. 어, 리더를 바꾼다 라고 나와있는데, 아, 리더 바꿀 수 있구나. 컨트롤, 정보, 타입 아이콘 가이드? 아, 그, 아, 여기 나왔네요. 그, 밑, 위쪽에 보시죠? 보이시죠? 어, 그 뭐냐, 그 타격 같이 보이는 하얀색, 빨간색 원은 효과가 굉장하다는 거고, 동그란 원, 주황색은, 어, 효, 상성, 효, 어, 그러니까 상성이 보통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고요. 역시 파란색 화살, 빨간색 화살표래. 파란색 세모가 효과가 굉장하지 않다는 그거네요. 그리고 X자는 효과가 없고요, 공격이. 뭐 노멀 타입이 고스트 타입한테 노멀 타입 공격을 하면 효과가 없는 거, 그런 거 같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모양이 타, 어, 타입 상성 좋지 않은지 그거를 나타냈네요. 근데 어떤 때는 안 나오는데, 아, 포케, 아, 앞에 포켓몬이 없어서 그런가 봅니다. 앞에 포켓몬이 있어야 상성 좋은지 안 좋은지 그게 나오는구나. 자, 제, 모두, 어, 제가 아이템을 모두 다 저에게 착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포켓몬이 한 마리 기절했다는데, 기절한 포켓몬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쪽은 가는, 가는 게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저기, 뭐야, 에몬가가 정광석화로 공격해버렸네요. 얘 이름이 뭐지? 프로토가를. 느꼴라 진화 전 포켓몬이죠? 어, 물대포 공격할게요. 그 다음에, 아, 저기, 기절한 포켓몬이 있다는데, 아무래도 이 사과를 하나 줘야겠어요. 아이템에 들어와서, 사과를 먹는다, 준다, 던진, 아, 떨고, 떨어뜨린다, 그 다음에 던진다, 던져볼게요. 어? <laughs> 포켓몬에게 넘어갔네? 아, 포켓몬에게 대화야, 대화해야 되나 보네요. 던지는 게 아니라, 먹고자가 이렇게 사과를 먹고 기절한 거에서, 어, 뭐야, 잘하셨어요 라고 나오네. 이게 주 의뢰 메인 미션이 아닌데 정말로 맛있, 맛있었어요. 어, 더, 없, 더 없나요? 라고 연결구슬이 빛난다는데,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쓰러진 포켓몬도 도와주면 연결구슬에 연결되나 보네요. 이제 먹고자도 제가 컨트롤할 수 있고, 먹고자의 친구들의 친구가 확 있네요. 저기 샤미드가 보이고, 저기 레디반가 위에, 그 다음에 저기는 삐삐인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어, 그 먹고자의 소개로 의해 의해, 오, 저희 진화 포켓몬, 어, 늪장이가 친구, 같이 친구가 됐네요. 그럼 저도 늪장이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건데, 또 친구가 퍼져버렸네요. 이브이하고 바리, 방패톱스인가 저게? 바리톱스는 진화, 진화 포켓몬이겠죠? 어, 이곳, 이곳 앞에 또 하나의 의뢰가 하나 있습니다. 이 던전을 나가 있습니까? 아니요 라고 할게요. 주 일 회를 완료해야 되니까. 그럼 던진 사과 죽고요. 에몬가가 무슨 기술 썼는지 몰랐는데 하여튼 비행타입 기술 쓴 것 같아요. 알통몬이 효과가 굉장하다 나와가지고. 어, 여행하는 포켓몬이 이 층에 있습니다. 이 뜻, 이, 이 뜻은 또 뭐예요? 무슨 뜻일까요? 여행하는 포켓몬이라니? 대화하면 또 친구가 되는 걸까? 이, 이 에메랄드스톤은 뭐지? 아, 아, 멀리서 포켓몬의 공격을 피-, 더욱더 잘 피할 수 있게 해주네요. 이건 에몬가에게 낄게요. 에몬가가 멀리서 정광석화 같은 공격을 하니까 뭐 그다지, 어, 좋은 에메랄드스톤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복숭 체리 복숭 아니 버치 열매인가? <laughs> 하여튼간에 열매 하나 주었고요. 제가 모노, 모노두가 잠들어 버렸네요. 제가 에메랄드스톤을 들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 층에, 층에 있는 아이템들을 알려줍니다 라고 하네요. 오, 이렇게 보이는구나. 밑에 스크린에 방금 나왔죠? 그러면 이 에메랄드스톤 하나 더 줬고요. 이거는 잠자는 거에서 방어해주는 거. <laughs> 제, 저, 그, 제가 에메랄드스톤 슬롯이, 어, 저기 포켓몬 럭키네? 럭키와 대화해볼게요. 럭키와 대화를 했는데, 어, 마릴리는, 어, 도, 여행하는 도중에 여행하는 그 럭키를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노트를 보가, 노트를 서로 비교했어요. 어, 치, 어, 럭키는 기뻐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회복을 해주네. 친구가 되는 건 아닌가? 멀리는 에몬가도 회복해주고, 이건 또 빨간, 분홍색은 뭐지? 아, 배고픔을 회복해주는 거네요. 어, 포켓몬은 체력과 기술 포인트를 모두 회복해줬습니다. 고마, 고맙에 답, 고마운 거에 답례로, 그 다음에 배고픔도 완벽히 가득 찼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라고 하네. 이게 모험하는 포켓몬과 만나면 모두 다 회복이 되네요. 어, 함께 좋은 안전한 여행을 하도록 해. 럭키와 또 연결되네요. 어, 럭키의 그럼 친구들도 연결이겠죠? 제가 <laughs> 점점 더 많은 포켓몬을 얻고 있어요. 어, 친구가 되고 있어요. 어, 그, 다른, 어, 이거 던전에서 나가지 않고요. 럭키가 돌아왔네요. 그 다음에 에몬가는 지금 혼자, 어, 얘 무장조인데? 물폭탄을, 물대포를 쓸게요.
아, 님피아가 저 대신 맞아줬는데 미스가 떴네요. 그러면 이거는 님피아에게 써야지. 저도 <laughs> 무슨 에메랄드 스톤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모두 님피아에게 던지, 어, 줄게요. 밑으로 내려가 보자. 피피 회복제하고, 아, 저 에메랄드 스톤이 부서져 버렸네. 이거 먹, 돈 먹고 에메랄드 스톤은 님피아에게 주고요. 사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주 미션을 하는 그 층이거든요. 오, 이, 근데 이 에메랄드 스톤 정말 대단해요. <laughs> 층에 있는 아이템이 다 보이게 하니까. 어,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데, 반짝거리는 거는 밑에 스크린에 반짝거리는 것은 에메랄드 스톤이죠. 가면 그, 어, 얘 찌릴공이 나와버렸네. 잠시만요. 찌릴가, 찌릴공을 때려버릴게요. 앞으로 나아가야 되니까. 님피아가 저 대신 맞아줬고요. 마비가 걸렸네요. 그 다음에 위쪽에 저 아이템은 어, 열매였고요. 여기 일, 일렉도 리자드인가 얘가? <laughs> 까먹었어요. 하여튼간에 어, 저기 티고라스를 쓰러뜨렸고요. 여기 지팡이를 줄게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어, 찌리공을 공격하네요. 레몬가가 사과 먹고 저쪽에 있는 게 아이템인가 봅니다. 어? 아닌데? 뭐지? 선물은, 어, 선물은, 아, 선물은 안 나타나네요. 핑크색이라서 파란색으로 안 나타나는구나. 제가 그, 아, 아이템들, 그 제가 일 회에서 찾아야 되는 그 아이템들도 그 에메랄드 스톤 때문에 나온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네요. 어, 피 찾는 아이템은 숨겨져 있습니다. 에메랄드 스톤의 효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맥인과 친구가 됐네요. 그렇다면 리자몽하고 마기라스, 게다가 후딘도 나중에 친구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소개! 맥잉의 소개로 인해 누굴까? 제발! 오! 네 명! 네 명! <laughs> 네 명 다 연결됐어! 오, 대박인데요? 마기라스도 친구가 됐고, 리자몽도 친구가 됐고, 후딘도 친구가 됐고, 세비퍼까지 이렇게 네 명이나 친구가 됐어요. 한 번에. 와, <laughs> 진짜 대박이네요. 그럼 얘를 하고 던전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럼 이번 던전을 위해서 여섯 마리였던가 포켓몬과 새로운 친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모험을 그만하고요. 어, 완료한 모험을 목록에서 지우겠습니다. 어, 그 보상을 얻으신 것처럼 보여요. 켄카의 카페에 가셔서 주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날 밤이라 나오네요. 또 유령이 나오는 건가?
어, 다분히 선생님 이번에는 보, 그 경, 보초를 서시네요. 주위를 둘, 두리번거리는데 파오리 선생님도 있어요. 두 분 같이 계신구나. 어, 어떠세요? 괜찮아요. 저는 이상한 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휴, 다행이에요. 그렇, 하지만 어, 어젯밤에 교감 선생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 것, 것일까요? 아마도 정말로 유령들이 있는 걸 있을 수 있을까요? 뭐라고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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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들이라고요? 어, 소문들을 들, 듣지 않으셨나요? 모두들 학교 주위에 유령들이 두, 어, 있, 있다는 거를 말하고 있었어요. 뭐, 뭐라고요? 어, 부들부들거리네요, 파오리 선생님이. 하지만 그럴 순 없겠죠. 그, 사, 그냥 상관하지 마세요. 어, 다분히 선, 간호사 선생님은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오히려 기분을, 기분이 좋으시네요. 어, 저 상관하지 마세요. 당연히 그런, 겨, 그런, 그럴 순 없겠죠. 뭐라고요? 아, 어, 파오리 선생님. 어, 다음에는 당신이 보초를 설 차례예요. 그래서 저는 당신을 놀래게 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laughs> 좋아하네요. 어, 그 다분히 간호사 선생님이. 어, 아, 아하, 알겠군요. 알겠어요. 어, 정말로 유, 유령이 없겠죠? 하면서 너무 더워 라고 말하는데, 엥? 방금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무슨 뜻이죠? 어, 선생, 그 다분히 서-, 간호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은 이상한 거를 듣고, 듣고 계신가요? 저는, 어, 다분히 선생님이 착각하신 것 같지만 저는, 어, 밖에 가서 뒤, 뒤, 어, 그 순찰해 보도록 할게요. 조심히 가세요. 그럴게요. 그러겠습니다. 하고 밖에 나갔네요. 어, 내가 너무, 너무 멀리 갔는지 궁금하네. 히히 하면서 웃는데, 어, 그 파이리 선생님이 정말로 그렇게 행동하는 게 웃겨. 하지만 나도 그 파오리 선생님을 많이 놀, 어, 놀리진 않아야, 않아야만 하겠어. 나는 나쁜, 나쁜 의사야. 으악! 하면서 파이리가, 파이리, 아, 파이리래. 파오리 선생님 놀랬는데, 파오리 선생님? 라고 다분히 간호사 선생님이 나가시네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파오리 선생님. 어, 파오리 선생님이 사라졌네요. 파오리 선생님! 파오리 선생님! 이라 소리 지르는 건데, 침묵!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는 거죠. 아, 그럴 순 없어. 파오리 선생님이 어디로 가신 거지? 파오리 선생님! 파오리 선생님! 라고 찾으시네요. 이, 이곳저곳. 다음날 아침이라는데, 어, 다음날 아침에 광장으로, <laughs> 아, 다, 광장으로 가면 또 파오리 선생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고요. 어, 파오리 선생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 어, 무슨 이런, 무슨 일이 일어난지는 다음화에 보도록 하겠습니다.